그 난 유퀴즈에서 봤거든.
어.
어, 덕질이라고 하지.
어.
덕질 엄청 하잖아.
인생의 활력이지.
어느 거 덕질을 해?
아, 덕질이 뭔지 알아?
누구를 덕질을 해?
뭐 하나 꽂히면 그거.
아, 근데 나의 덕질은 늘 바뀌어. 늘 활동하는 팀 위주로 좋아하고.
최근에 이제 뉴진스 하니 씨랑 눈 마주쳤다고.
그거 보고 하니가,
하니가 이제 눈 마주친 거 맞다고.
내 도끼병인 줄 알았거든. 근데 아니었어.
아, 그게 맞대?
맞다고 이거를 한 거야.
어.
어.
여, 요거를.
야, 우리 그냥
은진이 밸런스 게임인데 하니랑 일 대일로 단둘이서 십 분 동안 대화하기 대 오 아니면 진짜 티켓팅하기 힘든 뉴진스 콘서트 두 시간 반짜리 구해서 보는 거.
응. 어, 재밌겠다. 음. 두 번째지.
어,
그리고 왜냐면 최애는 그 마주치면 안 돼.
어.
아, 간직하고.
왜냐면 덕질이란 것은 나의 환상을 합쳐서 좋아하는 거거든.
음.
아.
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보거나 알게 되면은 그냥 같은 하늘 아래 있는 사람인 걸 알게 되기 때문에 그런
아.
찐덕.
걸 좀 조심해야 돼.
미니, 미니를 골라봐.
민이 형은 한
짱구 목소리 나는 미니 얼굴로 살기 아니면
어.
어.
짱구 얼굴에 미니 목소리 나는 걸로 살기.
어 잠깐만.
그러니까는 지금 형, 형 얼굴에 딱 분위기 잡고 목소리는 쭈꾸미 어딨어요? 아는 형님 재밌어요.
그냥 말 안 하고 첫 번째 걸 택하는 게 낫지 않을까.
그치, 말을 줄이면 되니까.
어, 말을 좀 줄여.
와, 근데 그래도 멋있겠다. 딱 해가지고.
그치.
안아줘야지. 내가 되니까.
귀여워.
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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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자, 동아리 팔색조의 마지막 가입 조건입니다.
제발 가입할 거야.
소화 능력이라고, 소화 능력.
일단 뭐 배역 소화 이쪽 이쪽.
맞아, 캐릭터 소화 능력.
캐릭터 소화.
캐릭터를 소화해야지.
음.
아래면 캐릭터 없으니까.
미니는 진짜로 다양한 캐릭터를 다 해봤잖아.
어, 나는 진짜 이제 머리 스타일도 다 해봐가지고 다음 작품은 삭발 아니면 장발 두 개 딱 남았고.
장발 진짜 무서워.
내가 진짜 역할에 대한 욕심이 진짜 일도 없어. 나는 그냥 딱 대본을 보면 이 대본이 재밌으면 내 역할이 좋아.
아.
어. 그냥 그 대본이 재미있으면 내가 거기서 그 롤을 하면서 감독님과 이런 나머지 연기자들과 그 작품을 잘 만들어 가는 게 내 진짜 너무 큰 행복이야.
나는 국민이 연기 중에 진짜 아, 연기를 너무 잘한다고 생각했던 게 비열한 거리 때 진짜 나쁜 놈이잖아.
아. 아, 그때
그 조인성이 형 쓰레기를
완전 쓰레기. 완전 쓰레기.
그때 진짜 비화가 있어.
진짜 쓰레기.
맞아.
완전 쓰레기 진짜.
야, 너
완전 쓰레기. 아니, 비열한 거리 완전 쓰레기.
우리 불화였던 거야?
극 중에서 그만큼 연기를 잘했다. 정말 친구 팔아넘긴 최악의 쓰레기.
진짜 너무 잘해.
맞아, 최악이었어. 내가 그 역할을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대표님 저 이 연기는 좀 하고 싶지가 않아요. 왜 그러니? 그랬더니 어, 캐릭터가 매력이 없어요. 근데 민희야, 그럼 인성이 다음에 누가 제일 많이 나와? 에? 아, 예, 이 친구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저는 그때 진구가 했던 깡패 역할이 더 마음에 들어서 저는 그런 매력 있는 역할을 하면 안 될까요?
어.
그랬더니 인성이 다음에 누가 많이 나오니? 그래서 알겠습니다.
어.
그래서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얘의 매력을 찾을 수가 없는 거야. 그럼 얘의 매력은 찌질함과 비겁함으로 가자.
너 진짜 찌질했잖아.
그냥
진짜 찌질하고 비겁하고 최악이었지.
찌질해.
진짜
찌질한 거를 연기를 정말 잘했어.
대표님이 진보다 양이었네.
쓰레기보다 더 넘, 그 이상이야?
아, 형, 그러니까 저거야.
아니, 그냥
친구 팔아가지고 본인
어, 어.
쓰레기가 아니, 그냥
성공하고.
그냥 건달 생활하는데 그 생활을 다 파헤치고 그냥.
쓰레기가 아니라 되게 찌질한데 쓰레기야.
그걸 영화로 만들었어. 영화로.
연기를 워낙 잘해가지고.
진짜 거기 너무 잘했어,
어.
그 비열한 거리 비열하니 형 때문에 만들어진 거야.
연기를. 리얼로 넣은 거야, 리얼로.
완전 비열이야.
냉정한 톤으로 이렇게 막 해서 그게 살았어.
어.
형 울면은 나 또 논란 나는 거야.
아니야 아니.
형 김희철 남궁민 울렸다 이러고.
아, 나 진짜. 아, 아 진짜.
야, 오늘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비열한 거리 다시 보겠다, 야.
아, 희철이가 야, 희철이가 이런 거 잘한다.
어.
<laughs> 잘한다 진짜.
그 은진이는?
생각해보면 두 가지 장르가 있는데 일단 에스에프 장르 너무너무 해보고 싶고 막 다
오. 이티 같은 거 분장하고.
괜찮다.
그게 화룡점정
어. 쪼꼬미. <laughs> 이티.
<laughs> 하고 뭔가 살짝 근현대사 쪽을 좋아해.
어.
사극을 좋아하는구나.
근현대사, 어.
어.
이번 역할에서 분장 욕심도 엄청 막 냈대던데?
어.
어, 전쟁을 이제 겪다 보니까 피난 다니는데 되게 괜찮아 보이면 안 되잖아.
응. 병정을
좀 많이 고생하고 이래야 되니까 조금 더 진짜처럼 그 시절에 이렇게 고생했겠다 싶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조금 더 덧칠하고 막 이러는 거 좋아해서.
아.
어, 그치 이거지.
어, 야, 진짜 못 알아보겠다.
누구야?
어, 야, 진짜 못 알아보겠다.
어, 그치 이거지.
누구야?
근데 저렇게 분장을 해도.
근데 요, 요게 너무 잘 어울린다고 현장에서 다 그래가지고.
아. 아, 나는 사실은 저 되게 예뻤어. 그렇게 약간
그치, 또렷해가지고.
저거 저기지?
좀 오래 걸리거든 분장하는데.
했을 때.
강화도 오해하는 거지 저거.
어, 맞아, 맞아.
어, 맞아 맞아 맞아.
와, 다 하네.
오, 오해를 오백 번 해.
역시 장훈이 진짜 솔직하지 않아도 돼.
아유, 답답해.
맞아.
오해를 그냥.
좋아해.
그러면은 실제 성격이 약간 길채랑 비슷한 거야?
그 나중에 갈수록 길채 성격이 변화하는데 그런 부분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초반에는 능군리 꼴이 나, 꼴이 아흔아홉 개 여시거든.
응. 음.
그래서 막 남자 친구들한테 막 이제 흘리고 다니고 일부러 어, 좀 끼부리고 그게 너무 어려운 거야.
끼 부리고. 음.
근데 대사 중에 뭐가 있었냐면은 친구들한테 자, 어떻게 하면 남자 꼬시냐면은 봐봐. 웃으면서 어깨 두드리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막 웃는데 그 현장에서 너무 안 되는 거야.
아니 그거는 내 전문인데 길채 근데 왜 내가 캐스팅이 안 왔지?
어, 보여줘. 봐봐. 웃으면서 어깨 두드리기 이러면서 막 하는 거야.
아, 봐봐.
<laughs> 내가 이렇게 했다가 엔진한 것 같은데.
너는 저 시대에 나왔으면은 너는 외국인인지 알지.
어머! 어머, 요염해! 어머! 어머!
얘는 참.
희철아 너무 잘한다. 아, 좀 요염해.
잘하지, 희철이가.
거기 나랑 비슷한 캐릭터 나오던데?
량음이?
아, 제일 짜증나.
말도 안 돼.
양음.
아, 왜냐면 이 둘이 좀 어떻게 잘 됐으면 이거를 바라는데
그럼 나 장, 어.
질투하잖아. 어.
본명이.
임윤우 배우님, 아, 연기 너무 잘하셨어요. 근데 진짜 짜증났어.
거긴 사랑이야.
장훈이가 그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건 그 배역에 대한 칭찬이야.
아, 그럼요.
맞아, 맞아.
그게 막 그 정도로 막 애가 타는 거니까
아, 그 정도로 짜증이
맞아.
속상하고.
나더라고.
아, 량은미.